아유, 좋습니다.
티샷은 한 번만 원샷 온리. 어어어, 이거 뭐냐? fade가 왕 fade네. 깎여 맞아서 그런구나.
벙커요.
벙커. 괜찮아, 살았어.
야.
이것도 벙커 쪽으로. 괜찮습니다. 벙, 벙전. 맛있는 벙전. 아유, 성질도 급하셔. 가서 미리 쳐. 응? Good shot!
샷! 리액션 좋으신데요? <laughs> 뭘 못 보셨는데 제가 good shot 하니까 다 같이 하신 거죠?
그럼, 그런 거지 뭐.
기분 맞춰드리세요.
나, 끝에 나쁘면 good shot! 이렇게 되는 거고. <laughs> Nice!
네, 오, nice out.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습니다.
깔끔하게 나갔어.
그럼, 그 정도면 됐지.
엄청 깔끔하게 나갔어.
자, 타고 갑니다.
깔끔하게 치세요. 어우,
깔끔했어. 그래야 되지. 욕심 부리다가는 튀기고 나가, 튀기고.
어, 두 번.
거의 한 칠십 퍼센트 완전 상인데?
코치, 코칭, 코칭대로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갔습니다. 나 나쁘지 않아요. Nice! Good shot. Nice. 어디 갔어? 안 보인다. 어디 갔어? On? 오, lucky, lucky. 잘 쳤어, 잘 쳤어. 오, 잘 갔습니다. Nice, nice. 제가, 제가 흘러준 거 봤잖아요. 제 거 왼쪽으로 갔다 그리 흘러내려왔잖아. <laughs> 아, 오르막 퍼팅이 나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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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도 있네. 확실히 있네. 왼쪽이야, 거기도. 응.
왼쪽이지, 거기서.
어씨, 왼쪽이
여기서 보이는.
이야!
거기도 흘러.
아, 진짜 아깝다, 아깝다.
야야야야야, 아깝다. 음.
아깝다. 야, 그래도 한 컵 봤는데도. Nice! 파! Nice! <laughs> 오, <laughs> 오늘 올파초이 따이는 날입니다. <laughs> 어,
저희도 파시죠.
자기는 올보기를
어, 고원샷한테 따이는 날입니다, 이거.
아이, 뒤에 거만 좀.
<laughs> 아직 모릅니다.
아, 근데 약해지셨습니까?
후반 남았습니다, 후반.
야, 뒷땅을 쳐서
<laughs>
짧은 것 같은데?
뭐야, 올라갔어? 안 보여. 약간 뒷땅 났는데 크게 잡았으면 올라가는 거고.
아닌 것 같긴 한데, 저기
앞에도 보여.
핀 앞에 보이면 멀어.
오!
근데 핀 뒤는 거의 가까워.
어우, 됐어.
요건 짧았어요.
짧았어.
아, 뒷땅을
아, 또 뒷땅 따라 하셨는데 한 클럽 큰 거 잡아야 되는데, 그러려면. <laughs> 괜찮아요. 와, 고원샷 완전히 원 안에 들어갔나? 아, 걸쳤나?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. 아, 좀 모자라다, 야, 오 센티미터. 오 센티미터 모자라. 씨. 아깝다. 야, 이거 잘 넣어봐.
펀치들 저거, 이거.
마크 하시고.
여기 맞고 딱 여기로 튄 거예요.
Nice. Nice, nice. 이거 뭡니까, 이거. 머리 확 들었어.
동남아 풀이었네.
아, 이거 불안했어. 진흙이야, 진흙. 아, 아, 이거 저, 더블 위험이 있네, 이거.
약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어떡해.
막을까봐 그런 거지?
어, 얘 안 들어갈까 봐.
어, 뭐니?
뭐 많이 봤어.
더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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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철바닥 하는 바람에. 나이스 버디! 아, 축하합니다. 어, 축하합니다. 공원샷 버디 했습니다.
야, 감사합니다.
너 내가 집어넣었으면 너 못 들어갔어.
<laughs> 이백이십. 자, 해저드까지 이백이십. 어?
위험한 거 아니야?
나갔어요? 나갔어? Good shot.
잘 갔어요. 자, 벙커 쪽.
아하.
어, 살았어?
오, 싸.
보인 거다.
오.
와, 오늘 연습 운빨 따르네.
버, 버디값 안 했네. 버, 버디값 안 했어. 와.
와,
저거 너는 끝쳐.
운빨 따르네.
어우,
아.
몇 번 드릴까요?
샤.
나이스. 아, 또 앞그린이에요? 아, 앞그린 못 갔다. 좀 짧다.
왼쪽으로 잠깐 빠졌어.
아, 어프로치 합니다.
왼쪽 엣지요. 아우.
<laughs> 잠깐만, 잠 그만 가. 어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이제 어떻게 하면 버디값 하려고 연구하는 것 같아, 이거. 자리야. 뭐 이렇게 짧어? 뭐 이렇게 짧어? 괜찮아, 괜찮아. 아, 좀 셌네. <laughs> 버디값 해.
아, 생크라다, 생.
올라갑니다. 아, nice on. 오, 좋아, 좋아.
에헤이, 뭐, 나 드라이버 그렇게 갖다 놓고 뭐하냐.
잘 봤습니다. 또 보기가 예상되는군요. 오우.
땡그랑하면 홀컵이 기어가네?
음.
오우, 아까비.
트리플이요?
<laughs> 완전 버디값 했네.
해저드
오, 나이스.
나이스. 이건 뭐지? 더블.
아쉽습니다.
어, 이거 뭐야, 이거. 오호. 그건 내리막이었는데. 자, 후반 리아 코스 왔습니다.
어, 내려올 것 같습니다.
가봐야 됩니다.
어, 풀이 기네.
Good shot! 어이, 아까 똑같아. 첫 홀하고 똑같아. 우와, 잘 쳤어. 아유, 일어났다, 일어났어. 일어났어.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약간 뒷땅 났네. 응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아까랑. 어. 우드만 잡았더니 top ball까. 어, 얼굴도 top ball. 천천히 합니다, 천천히. 어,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백 미터요.
백 미터 사십팔 도. 에이, 짜증나. 뒷땅. 아, 뒷땅, 뒷땅. 으, 짧게 잡았는데도. 오, nice on. Nice on. 좀 짧아.
여기요.
아니 때문에 이거
나이스 터치. <laughs> 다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.
오, 나이스.
오, 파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Nice. Nice. 이제 퍼팅이 맞기 시작합니다. 들어갔습니다. 어, 올파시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고원샷도 들어갔습니다. 원샷도 다 들어갔습니다.
아, 지금
오, 파예요?
어, 어, 끝에 맞았는데 잘 갔다. 그래도 끝에 맞았어, 끝에. <laughs> 따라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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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. 자, 해저드 좋은 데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 러닝. 좋습, 좀 짧습니다. 어, 글루티요. 나이스.
해저드라서
왼쪽, 안쪽.
왼쪽 끝이요.
왼쪽 끝. 땅!
어, 좋습니다.
오! 야, 후반에 퍼터 살아났습니다. 올파초이. 나이스입니다.
이렇게 세요? 어우, 나이스.
<laughs> 그걸 안 놓칩니다. 안 놓칩니다. 올파초이가 늦었으니까 원샷 넣어야죠. 아, 이제 퍼팅 되니까 다 좋네, 이제.
자, 먹고 떨어져.
먹고 떨어져. <laughs>
아, 김쌤이 했을 때 안 빠졌었구나.
저 안 죽었어요.
자,
그렇죠.
오른쪽으로 가는 게 안전해.
아, 근데 시야가 조금 안 좋긴 한데요.
응.
괜찮아요. 볼은 잘 갔어요.
일단 살았으면 됐슈.
예.
어, 뒷땅. 뒷땅 났슈. 나이스. 오케이, 잘 갔습니다. 뭐 길다 이번에 사백오십. 아휴, 불안불안합니다 아주. Good shot. 아, 이제 우드 안 치네.
해저드 말고 더 앞에 있어요.
<laughs> 이제 우드 안 칩니다 이제. <laughs>
이제 내기 하시니까.
어, top ball 몇 번 하더니 이제 우드 안 잡아 이제. Nice. Nice nice. 어, 어, 튕겨놨다.
오! 뒤로 갔어요.
<laughs> 옆으로. <laughs> 자, 가봅니다. 그만 가. 아, 좀 왼쪽 갔습니다. 그린 왼쪽으로. 가면 왼쪽으로 내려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딱! 아, 잘 쳤습니다. 이게 경사가 심해. 저도 오른쪽 가는데 왼쪽으로 내려갔어. 나갔다. 퍼팅 하시면 되겠다. 예, 그린 엄청나네. 깠어. 안 돼. <laughs> 안 돼. <laughs>
어디가 보게 되는 거 알지?
나이스.
아니에요? 오케이, 아니에요?
아직 아닌데?
아,
마크였나요?
우정의 대수가.
엠비씨, 엠비씨.
야, 너무 꺾이네.
음, 오르막, 오르막에서 옆라인도 심하다. 안 돼.
오,
약해, 약해.
나 있어.
더 봤어야 돼.
어, 맞아, 맞아.
우측 많이 봤어야 돼.
어이구,
두 번 봤어야 된다.
우습게 봤네.
나이스.
보기.
네, 감사합니다. 오, 배판 됐네요. 파보트.
그럼 넘어가는 건가요?
여섯 개, 네 개.
돼야 되는 거예요?
줘야 되는 거야? <laughs>
바로 그날 바로바로 해줘야 돼.
바로바로. <laughs>